11호차를 뒤로 해서 좀 우리가 좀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좀 더 차량, 우리 좀 차량을 만나서 우리가 그저 더 많은 차량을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 경찰들이 다시 더 추발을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차량 저 한목에 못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속도를 내서 우리가 앞에 먼저 선두 차량과 합류를 해서 멋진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게 차량 또 우리 저기게 또 우리 강민현 단장님께서 또 운전해 주시고 또 우리 차량을 이렇게 또 빌렸습니다. 이렇게 빌려서 이렇게 좀 차량을 또 차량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이제 11호차 저 신호등에 저 신호에 지금 잡혀가 있습니다. 우리 11호차 지금 11호차 좀 신호에 걸려 있습니다. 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택시가 돌아오고 있죠. 택시가 11호입니다. 택시가 11호 차량이기 때문에 좀 11호 신호를 천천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11호차 여러분 깜빡이 넣고 있는 거 보이죠? 깜빡이 넣고 11호차 12, 13, 14, 15차까지 지금 여러분 이렇게 지금 현수막과 저 문재인 퇴진, 문재인 끌어내자 이 차량과 지금 이렇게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옆에 빠져서 여러분 보시죠. 자, 코로나 정치쇼 국민은 다 안다. 국민은 다 안다. 이렇게 자 다양한 현수막으로 오늘 다양한 현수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택시와 우리가 다양한 현수막, 자, 태극기와 아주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태극기와 자, 특검하라, 추미애 특검하라, 문재인 47시간 밝히라. 이렇게 지금 다양한 지금 현수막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는 차 뒤에 <laughs>
그래도 좋네. 저 대박이가 오늘 오픈카, 어?
형님 찍고 있어요. 형님 찍고. 형님 찍고 있다고.
<laughs> 저 대박이가 지금 현재 11호, 12호, 13, 14, 15. 지금 오늘 현장은 5대, 5대씩 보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20대, 같이 20대, 20대로 가면은 멋지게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앞에 먼저 간 1호차, 15, 10대 차량이 저 어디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경찰들이 이 새끼들이 방해를 많이 하는, 경찰들이 오늘 방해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좀 현수막들이 멋지지 않습니까? 다양한 구호가, 다양하게 그 구호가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탄핵무효 현수막도 보이고, 지금 특검하라, 이렇게 특검하라, 외압, 특검하라, 또 문재인 47시간, 문재인 47시간 밝혀라, 이렇게 다양한 현수막이 이 차량 시위로 인해서 많은 대구 시민들을 지금 한테 우리가 알리고 있죠. 이 진실을 알고 있는 거죠. 그만하네 반갑습니다. 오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 이거를 봐야 됩니다. 이 경찰이 대구도 그렇고 지금 5대씩 보내주고 있습니다. 5대씩 지금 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지금 택시 문재인 퇴진 마스크도 전부 다 문재인 퇴진. 오늘 대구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마스크에 문재인 퇴진 마스크를 끼고 우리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지금 뒤에 차량 택시를 11호 차로 보고 계십니다. 11호차, 11호차가 15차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가서 1호차보다 다시 따라잡기 위해서 우리는 좀 속도를 약간 내고 있는 중입니다. 강견에 반갑습니다. 자, 저번 주보다는 많이 그저 이렇게 지금 손발이 짝짝 맞습니다. 저번보다는 이렇게 차량들이 그저 현수막도 다양하고 볼거리를 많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11호, 11호, 12호, 13, 지금 뒤에 또 신호등이 걸려서 두 대가, 차량 두 대가 지금 신호등이 잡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저번에 9대가 연달아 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5대씩, 지금 5대씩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또 앞으로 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 선도 차량을 어떻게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봉원에 반갑습니다. 오십시오. 지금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 11호차에서 15차까지 봤습니다. 우리 앞에 간 우리 1호차부터 15차까지 차량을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설아님 반갑습니다. 조벤전 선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게 대구의 20대입니다. 20대 하면 이 새끼들이 전부 겁을 먹어갖고 5대씩 출발을 5대씩 보내주십니다. 10분 타임 간격으로, 10분 타임 간격으로 5대씩 보내주십니다. 우리는 조금 단디하던 방송 차량은 좀 더 앞으로 속도를 내서 우리 차량이 오는 거를 멀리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원현님 반갑습니다. 오십시오. 오늘 여러분께서 우리 공화당 전국에서 지금 차량 집회, 차량 시위 집회 하는 모습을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대구, 이 대구에서 차량 20대, 오늘 차량 20대가 시위를 하는 여러분 오늘 실시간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기적입니다. 역사적인 오늘 날 10월 9일 한글날에 오늘 차량 20대 시위 집회가 대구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시위가 대구에서 20대가라는 거죠. 저는 서울에서도 20대 할 수 있다는 거죠. 전국에서도 20대, 50대 할 수 있는 그것을 오늘 우리가 그걸 만들어주는 거죠.